반드시 모젤. 아까처럼 장파 색동별만. 어? 불정은 인정이지. 일단 스타트 좋구요. 장파 궁금젤 두 개 맞고요. 아, 근데 용과는 그냥 없다 생각하고 하는 게 심적으로는 좀 편해요. <laughs> 구 번, 십 번 가면은 뭐야 물고 불고 그냥 바지가랑이 찢어질 때까지 어? 그냥 물고 늘어져야지. 용과형 장난이었으니까 진짜 진심으로 한 말 아니었다고. 약간 그 옛날에 짤처럼 어차피 뭐 어차피 부계야, 어차피 질겜 유저야. <laughs> 본심은 아, 아 씨발 나 이거 본계인데. 사억 이천으로 구 등 마무리합니다. 이 번 주자로 갈게요. <clears throat> 크기 키우고 모젤. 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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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동별. 얘네들도 좀 쉽지 않긴 하네. 그냥 피스타치오 하죠. 깰만 할 것 같은데 피스타치오면? 불정이 거린 잘 뽑아놔서 삼 스테이지 들어가는 걸로 한번 깨보자. 이 스테이지는 뭐 그냥 진짜 저거 옥수수만 먹으면 되고 그냥 옥수수 발사대임 이 스테이지 맵은. 정 안되면 또 뭐 디버프 <laughs> 니가 니가 뒤지나 내가 뒤지나 또 막 디버프 팍팍 짓고 와사비 용과 노리면 되지. 팬데믹급으로 하면 그냥 디버프 집어버려? 아우, 점수는 너무 맛없네. 이억 천으로 이십칠 등 마무리합니다. 삼 번 주자로 갈게요. 추가 발사 모젤. 아, 뭐 얘네들이면 미션은 다 깨는 애들이긴 한데 미션 뭐 못 깨면 죽기밖에 더 하겠. 아, 이거는 좀 쉽지 않은데. 하, 황시국 버프가 어? 분곰젤 네 개? 그래도 어떠, 어찌저찌 저거 뭐야 스캐너도 있어가지고 이속은 조금 달달하긴 하네. 못 깨면 어쩔 수 없어. 어차피 저 제 머릿속에는 항상 와사비 용과 이거를 머리에 달고 살고 있기 때문에 못 깨도 상관은 없다. 뭐 억까 하면 어쩔 건데. 나는 또 패키지 <laughs> 지르고 또 도전할 텐데 억까 더 해보든가. 이천팔백 개. 아, 아 이거는 이거는 조금 조금 지렸다 진짜. 자, 사억 오천으로 이십오 등 마무리합니다. 사 번 주자로 갈게요. 추가 발사 모젤 파평 갑시다. 분곰젤 에픽 점수 하나만 집어도 점수 좀 빵빵하긴 할 듯? 요것도 뭐 레어는 괜찮은데 쿠키도 별로 굴려주고요. 어? 생명광젤? 보물도 다이너라 무바 다이너마이트면 뭐 저게 다 점수야. Oh my god!
아, 이거지. <laughs> 이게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지. 무바도 일 잘해줬다, 아래에서. 아, 점수 괜찮네요. 칠억 삼천으로 십팔 등 마무리합니다. 오 번 주자로 갈게요. 깨지는 그런 느낌이고, 개수 추가, 모젤. 아, 다행이다. 이 정도면 뭐. 에픽 버프. 어, 광질 모젤이네? 생명광질 있고. 근데 이번 시즌 진짜 해보면서 느낀 점이 광질 같은 게 너무 잘 터져도 좀 아쉬울 때가 있어. 너무 빨라서 파편 못 부술 때도 너무 많고, 특히나 모젤 할 때는 이 불 붙여서 먹어야 맛있는데 너무 빨라서 불을 못 붙이니까 모젤이, 아, 근데 모젤이 너무, 그냥 너무 어려워. 이게 폭탄 목걸이 차고 하는 느낌이야. 주자에서 막 버프 못 뽑고 막 한 삼 번 주자, 사 번 주자 요때까지 갔다? 그러면 이제 내 몸에 보면은 막 곰팡이 막 졸라 피어있고, 어, 나 언제 이렇게 상했었지 진짜 이 소리 나옴. 아, 육억 오천으로 십육 등 마무리합니다. 육 번 주자로 갈게요. 크게 키우고 미션 모젤 파편 가지고요. 아우, 색동별 파티가 두 개네. 이 판은 색동별 파티인가? 무한동력 만들어보자. 아, 색동별 파티 두 개 오랜만에 집는다? 색동별 파티 줄여서 색파. 이상한 거 절대 아님. 아우, 든든하다 든든해. 젤리 생성량은 그냥 장파도 해주시고 젤리 생성도 해주고. 확실히 색동별 파티도 딱 두 개면은 그때부터 눈에 확 띄는 것 같아 진짜. <laughs> 색파, 색파는 다다익선이긴 하지. 근데 이게 색파가 두 개까지밖에 못 가져가서 그게 좀 <laughs> 아쉽긴 해. 막 세 개, 네 개 있으면은 그때부터는 진짜 뭐 무한동력 실온에서 뭐 초전도체 저리 가라 쿠키런 무한동력 발견 이게 돼버리니까. 아, 근데 슬슬 디버프 하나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? 지금부터라도 좀 이 와사비 각을 봐야 되지 않나. 십이억 천으로 십사 등 마무리합니다. 칠 번 주자로 갈게요. 오십 개 광질. 아, 괜찮은데? 오십 개 광질? 사실상 지금 타이밍에서는 레전 광질이긴 해. 레전 광질이냐 아니면 색동별 찾기냐. 레전 광질 갖고 가자. 수능 좀 아껴가면서 장파 필요할 때만 좀 써줍시다. 아, 확실히 레전 광질 성능 확실하네. 뭐 심심할 때마다 터지잖아. 확실히 색파도 두 개 있으니까 장파도 엄청 잘 되고. 이제 딱 그 세 개만 하자. 뭐 광질 지속시간 집던가 아니면은 장파 색동별 집던가 아니면은 디버프 집던가. 아, 나 요즘에 디버프 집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? 이속 사 퍼센트 감소 체감 이 퍼센트 빠름 있으면은 막 아 하기 싫네 이 소리부터 나왔는데, 요즘에는 그 와사비가 뜰지도 모른다는 기대감 때문에 디버프 있으면은 그냥 오히려 싱글벙글이야. 아, 이십이억 천으로 오 등 마무리합니다. 팔 번 주자로 갈게요.
체력 비례 계속 디버프가 있긴 하네. 아, 시금치로 딱 한 턴만 벌어볼까? 보자. 만약에 요번 판에서도 와사비 안 나온다 그러면 너무, 아, 좀 억까판이다 진짜. 전판에서도 연속으로 네 주자 연속 안 떴는데. 아, 색파 좋구요. 아, 일은 잘해 애가. 아, 십사억 좋습니다. 아, 여기는 좀 심심하네. 뭐 진짜 알게 모르게 생명광질도 좀 잘 써먹는다 나. 자, 이십이억 칠천으로 사 등 마무리합니다. 구 번 주자로 갈게요. 장파 십만 점 받고 가고요. 설명한다. 굴려 굴려. 아! 용사는 해야겠지? 용사만 뽑으면 와사비! 일단은 레어 장광 받고요. 와사비! 아! 언제 나와? 한 주자밖에 안 남았어. 목에 폭탄 목걸이 채워지기 일보 직전. 어, 이속 빠르다. 아, 또 너무 빠르면 젤리에 불을 잘 못 붙인다고요. 아, 다 지나가네. <laughs> 씨. 그래도 뭐 느린 것보단 낫지. 아, 아, 화염, 화염구 한 번만 기다려주자, 그치? 위에서 아래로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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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올라가자. <laughs> 아야, 근데 뭐 한 팔십 퍼센트가 불 못 붙여서 먹는 것 같은데? <laughs> 원래 이 젤리 보이는 그 이펙트가 그러니까 붉은색으로 시뻘겨야 되는데 다 분홍색이야. 그럼 핑크핑크하네. 소녀 용사다, 소녀 용사. 아, 뭔가 아쉽다. 삼십오억 삼천으로 일 등 마무리합니다. 십 번 주자로 갈게요. 레몬 전기장어라도 타, 타, 발탈. 어용발의 용환. 황궁의 주인이 왔구나. 잘 뜨네. 에픽 버프 별젤리 사만 점은 아니고 금코폭이네요. 쩍 아쉽네. 아, 와사비 또 안 떴어. 진짜 억까야 이거. 아니 진짜로 황궁 주인인데 모젤 일만 점이라도 좀 넣어주지. 아, 근데 용사, 저 뭐야, 용사가 사십억도 안 나온 게 좀 아깝긴 하다. 근데 흘리는 게 너무 그 눈에 많이 보였어 진짜로. 장파. 딱 그냥, 그냥 요 속도로 가면은 다 불 붙여서 먹을만한데 용사는 뭐 광질 하나 먹으면 너무 빨라가지고.
한 용환 정도, 아, 용환도 좀 빠른가? 지금 상태에서? 한 용환 정도만 돼도 그냥 딱 적당한 수준인 것 같은데 용사는 너무 빨라. 용사랑 뭐 거의 엇비슷한 건가? 아까 용사랑 비슷한 것 같은데? 지렸고, 자, 삼십사억 육천으로 일 등 마무리합니다. 진짜 요파는 내 색파가 많이 해주긴 했다. 역시 내 친구 색파. 색파가 뭐 세 개, 네 개인 세계에서는 어떨까. 또 연파는 뭐 광질 모젤도 있었고 장파 젤리 생성량이 많진 않았지만 이 색파 두 개가 큰일 해줬다. 백오십일억으로 우승! 자, 모젤 미션 가지고요. 어? 또 색파야? 색파는 대신 안 하긴 하지. 근데 뭐 색파로 뭐 미션도 깰 듯? 그리고 코인, 코인꽃도 있네. 억가방지 원탑 보물 젤리 미션 할 때 코인꽃. 이렇게 레전 버프가 안 떠서 우울할 때는 이런 색동별 파티 이런 거를 이제 레전 버프라 생각하고 들고 가면은 조금 이 위로가 되지 않을까. 아, 코폭은, 코폭은 좀 어렵긴 하죠 확실히. 자, 이억 천으로 이십구 등 마무리합니다. 이 번 주자로 갈게요. 크기 모젤. 어? 아, 네, 딸쿠네. 어떻게 뭐 미션 한 번 또 절어 그냥? 미션 절어 말어. <laughs> 일단 못 깨는 거 근데 좀 확실할 것 같긴 하고. 히든 미션? 그러니까 rare common 한번 열 개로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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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? 가야 하나? <laughs> 미션 한번 포기하자. 포기해도 돼, 뭐 미션. 어. 미션 실패 한번 절었어도 한번 보상 늦게 받았어도 일 등 한 판 많아, 괜찮아. 저 이게 또 이트째 색파 두 개잖아. 이 색파가 막 울고불고 찾아왔는데 내가 뭐 울고불고 하는 것도 아니고 색동별 파티 본인이 와가지고 이렇게 울고불고 하는데 안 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. 드디어 반피한 육십 퍼센트 까가지고 색동별 파티 한 번 터뜨렸다. 레전드 레전드. 야, 그래도 이거 색파 세 번 터뜨렸는데? 많이 먹긴 했다. 자, 일억 육천으로 삼십 등 마무리합니다. 삼 번 주자로 갈게요. 장파 코인까지? 진짜 좀 레어 각 한번 볼까? 요 정도면 뭐 미션도 이어서 하는 거니까. 좋아 좋아. 디버프까지 좋고. 그러면 거리 조금, 거리는 조금 복구 되겠다. 히든 이벤트 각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그쪽으로 최대한 해보죠. 좀 수틀리면은 뭐 용사 중간에 뽑든가 하고, 마지막은 용사각을 보는 걸로. 예, 장파 그 미션 할 때는 없는 그 모젤만의 그 특유의 두근, 두근거림이 있는 것 같아. 검투사 마인드.
내가 먼저 뒤질까 아니면 성공해낼까 그런 느낌. 삼억 삼천으로 삼십 등 마무리합니다. 사 번 주자로 갈게요. 개수 노젤 황치곡 소다. 아, 나도 버프는 좀 아쉽긴 한데 황치곡에서 버프를 좀 잘 뽑긴 해야겠다 이러면. 레어에서는 장파 색동별, 에픽에서는 뭐 장광이 됐든 장파 곰젤리가 됐든. 아, 스토리는 왜 이렇게 잘 써지는데. 어! 어! 안 에픽 못 떠도 상관없어. 장파 색동별만 뽑으면 그만이야. 아, 이거는 그냥 야스인데? 아, 어떻게 진짜 뭐, 아, 광실 하나 안 나오나? 자연빵 닌자 이벤트 어떤데? 한 번만 떠보자 우리. 거기서 장광만 뽑고 갈게 소소하게. 아니, 장파 파편을 지금 안 받은 상태에서 이 정도의 효율이라? 아, 이거 파편 있었으면은 젤리 생성량 진짜 두 배인데. 진짜 사십 개 먹을 거 팔십 개 먹, 어, 팔십 개 먹는 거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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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쿠이. <laughs> 딸쿠이 개새끼. <laughs> 딸쿠만 아니었더라면. 일 초. 좋아요. 자, 사억 구천으로 삼, 아, 근데 왜, 씨, 아직도 삼십 등이지? 사억 구천으로 삼십 등 마무리합니다. 오 번 주사로 갈게요. 아, 등수 보지마! 등수 보지마. 아직, 아직 아니야. 삼십 등 할 그게 아니야, 지금 타이밍이. 추가 발사. 모젤. 파편 가지고요. 어, 아, 용사. 아, 네, 버프 좀 아쉬운데? 이거는 쟁이자. 쟁여, 쟁여. 아, 씨. Reroll 한 번 더 하는 건 좀 그렇겠지? 아, 이게 reroll을 못 굴리니까 좀 쉽지 않네. 삼십팔 퍼센트인데? 아, 그래. 아, 씨. 야, 지금까지 잘 들고 오긴 했어. 한 번쯤은 져줄 때도 있긴 해야 돼. 맨날 가위바위보에서 맨날 이길 순 없잖아. 어떻게 지금 뭐 사 연속 가위바위보에서 이겨. 야, 지금 나 너무 도파민에 절어져 있는 상태에서 너무 흥분해 있었어. 아, 지금 그런 브레이크 좋아요. 아주 칭찬해. 아, 근데 나도 다 죽었네. 원래 같았으면 <laughs> 굴렸는데 나도 다 죽었네. 제발 이벤트 뭐 하나만 더 떠주라. 삼억 팔천으로 삼십 등 마무리합니다. 육 번 주자로 갈게요. 치어리더랑 장파 색동별 하고 싶다 진짜. 치어리더 이벤트 한 번만. 파파라 파파 파편. 어, 야, 왜 이래. 아, 진짜 왜 그래. 이거 돈 내고 돌리면 안 되겠다. 아, 편안. 그래도 쓰레기 레어를 먼저, 이 쓰레기 레어를 해치워야 되나? 버블검 하자. 혹시라도 나중에 생명광질 저거 뭐야, 공주가 뜰 수도 있으니까. 자, 에픽 버프 볼게요. 아씨, 꼬마자료.
어? 뭐야? 아, 이게 지금 뜨면은 이게 지금 나오실 구간이 아닌데? 지금 출연하시면 안 되는데? 아하, 이러면 그냥 더덕하니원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너무 일찍 가져갔나? 제발. 장파색동 벼러러러러럴. 아, 곰젤리 한 개면 not bad. 그냥 무난한 거 떠줬다. 아, 잘했어 잘했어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아, 근데 꼬마 자력이 좀 많이 아쉽긴 하네. 뭐 코폭 조금 더 먹는다가 있긴 한데, 아, 그래 뭐 코폭 조금 더 잘 먹고 거대화 착지 곰젤리 <laughs> 한 번 더 먹고. 제가 원래 이렇게 자력 혐오 있는 사람이 아닌데 이게 시즌이 이렇다 보니까 자력을 혐오하게 됐다. 아, 근데 거리 좀 창났네. <laughs> 아, 아까 용사라도 가져갔어야 됐나? 아, 왜 이렇게 빨리 누워 이거. 자, 오억 구천으로 삼십 등 마무리합니다. 칠 번 주자로 갈게요. 저 와사비도 이벤트 한 번 더 띄울 수 있나? 두 번까진 되는지 모르겠네 이게. 아씨, 뭐 거대, 뭐 신기루 시즌이야? 곰젤리 두 개. 아우, 곰쌤! 전 시즌에 나오라니까 이런 거는. 아, 근데 이거 뭐 한다고 내 인생이 달라지냐? 이거 곰젤리 착지에 불 붙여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아, 이래서 진짜 닌자 이벤트, 닌자 이벤트가 중요하다. 이거 하려면은. 무료로 굴려. 아, 근쌤은 좀. <laughs> 나 그렇게 뭐 이성적이지 못했나? 아, 근데 여기서 만약에 reroll 했다가 안 뜨면은 지금까지 그 빌드업 해온 게 너무 아깝네. 아, 그래. 뭐 십 분 뒤에 죽을래? 아니면은 뭐 지금 죽을래? <laughs> 아니, 닌자 이벤트도 생각보다 잘 뜨는데 이번 판은 좀 안 뜨긴 하네. 오늘 자체로도 한 판도 안 뜨기도 했고. 그렇게 애타게 찾던 와사비는 뭔 갑자기 이거 칠 번 주자에서 어? 오 스테이지인데 터지고 있지 않나. 일 등은커녕 십 등은 갈 수 있을까요? 아니, 그래도 십 등이라도 쳐주셨는데요? 아니, 십, 전 십 등이라도 그렇게 쳐주신 거에 감사한데요? <laughs> 전 삼십 등 예상하고 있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십 등 예상해주셔서. 아, 젤리 생성량은 진짜 고투인데, 아, 어지럽다, 그죠? 거리 안 뽑히는 게 크다. 이게 뭐 한 체력 비례 이속이라던가 그냥 에픽 이속 한 개만 있었어도 그래도 조금 그 위안이 될 텐데. 야, 드디어 이십구 등 혹시 따보냐 나? 이십구 등까지는 어떻게 할만하겠다. 나이스. 반지하도 아니고 뭐 한 지하 오 층 탈출. 어? 아닌가? 탈출 못했네요. <laughs> 자, 십이억 구천으로 삼십 등 마무리합니다. 팔 번 주자로 갈게요. 아, 그니까 용사 나왔을 때 그냥 뽑았어야 됐나봐. 조금 그것도 좀 도박하긴 한 건데. 추가 발사. 아, 근데 결국 그 닌자 이벤트 안 뜬 게 제일 좀 큰 것 같다.
지켜도 하필. 아, 어떡해. 아, 그냥 굴려볼까? 아, 안되겠다. 굴리자, 제발. 아, 용사 쓰자. <laughs> 뭐 잘 뜨네. 근데 내가 굴릴 걸 그랬나 지금까지? <laughs> 잘 뜨는데. 레어 장광 맞고요. 십 번 주자에 레어 안 나오면 <laughs> 아, 이게 무슨 소리세요 지금? 아, 제가 지금까지 한 게 도대체 뭐가 되는. 사람을 죽이려고 작정을 했어 지금. 어? 아, 나 화염구 크기가 안 나왔었나? 크기가 왜 이렇게 작아? 아, 크기 작아, 크기가 작아, 작으면 안 돼. 젤리인데. 크기도 한 두세 개씩 주어야 저런 색파 같은 거에 좀 불 붙일만 하지. 그 막 사이로 막 다 빗나가. 색파가 싫어한다 이 말이에요, 작으면. 에? <laughs> 어, 점수 괜찮다. 육, 칠, 팔, 구, 삼십, 삼십일억, 삼십이억. 아, 좋아요. 그 불 붙이는 거 이벤트 저거 그거 뭐야, 그거 안 뜨나? 용과리, 용과리 이벤트. 뭐 닌자 안 뜰 거면 그런 거라도 좀 떠주던가. 아씨, 파편이 참. 아오. 아, 근데 이게 참 백부활 체력 이십으로 그 뭐야 점수 이십으로 달렸더라면. 삼십칠억 육천으로 육 등 마무리합니다. 구 번 주자로 갈게요. 점수 잘 벌긴 한 듯? 전판보다 더 잘 본 거 아닌가 이러면? 어? 아, 이게 그래도 뱀파에 달려 있었으면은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다 애들 다 지 나올 순서를 모르지? 뭔가 좀 한 번씩 다 밀리네. 버프 한 개만 더 챙겨보자. 굴릴, 아, 굴리긴 좀 빡센데? 아, 근데 하자. <laughs> 뽑을 쿠키도 없고 뭐. 아이씨. 딱 그 사 번 주자까지 버프는 말도 안 되게 잘 뽑았는데 그 이후로 좀 급속도로 무너진 게 좀 있는 것 같네. 아, 닌자 이벤트만 떴어도 그 판이 그냥 백팔십 도 달랐을 것 같은데, 닌자에서 뭐 장광 하나 챙겼거나 아니면 그냥 뭐 점수라도 더 잘 뽑게 뭐 젤리 생성량이라도 챙겼던가. 아, 맛있긴 한데. 아, 그래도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그래도 등수 십오억으로 팔 등 마무리합니다. 십 번 주자로 갈게요. 락스타 다이너마이트. 아, 아, 이런. 하필 또 좀비에다가, 아, 이것도 맛없는데. 쓰레기 맛 쿠키, 쓰레기 버프. 아, 각자의 힘은 약할지도 몰라. 항상 곁에 내가 있으니까 함께 달려보자. 누구보다 용감하게. 내 생각엔 이쉑이 곁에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. 용쿠가 문제다. 자, 백체력으로 일 회 부활 획득 점수 이십 퍼센트 추가. 가봅시다. 아, 레전 장파곰젤리 어디 갔는데? 아, 이거 진짜 마지막 주자에 획득 점수 이십 퍼센트 있고, 뭐 아무튼 어쩌고 저쩌고 장파곰젤리 와사비 떴으면은. <laughs> 나 왜 삼억 점임? <laughs> 아씨, 범인 누구지? 괜찮아, 아직 부활 뭐 안 했어. 부활 아직 한참 남아있어. 좀비 부활도 남아있고 체력 백 부활도 남아있고. 아, 여기부터 맛집이잖아. 아, 획득 점수 이십 퍼센트 요, 그 뭐야, 획득 점수 이십 퍼센트 대 그냥 용사, 그 그냥 용사 점수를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인가. 아, 가보자. 진심으로 와라 용사. 어? 아, 서운한데 뭔가. 아직인가? 아직이야? 더 기다려야 돼? 자, 여기서 이제 이 끝인 것 같지만 바로 그냥 좀비 부활. 아, 으, 으, 화염구. 좋고요. 점프해주고. 어, 이거 뭐 색동별 파티가 몇 개야 이게. 오 연속 터져버리는데? 부활. 아, 큰 거 남았다. 여기서 끝이 아니다? 아니, 뭐 생활의 달인식급이네. 뭐 넣고 뭐 넣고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? 여기서도 끝이 아니다? 백부활. 이 특제 비법 소스가 좀 많다고 하네요. 좀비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있잖아. 아, 너 삼십억은 찍었네. 아, 그 맞돌이 구간 딱 한 번만 더 봤으면은 괜찮을 뻔했는데, 아, 아쉽네. 삼 등까지는 사억 점 좀 빡세다. 삼십이억 천으로 사 등 마무리합니다. 아, 근데 뭐 맛은 뭐 맛이 없다. <laughs> 좀 심심하긴 하네. 자, 아무튼 요번 판도 색파 두 개랑 장파 코인, 장파 색동별까지 해서 모젤로 히든 이벤트 common rare로 열두 자 달리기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그래도 어떻게 사 등은 해서 다행이네. 나는 진짜 삼십 등 할 줄 알았는데 그냥 용사를 그냥 끝까지 아끼는 게 맞았나. 아무튼 요번 판은 사 등!